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더블 킥 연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더블 킥이라는 것은 한 발로 두 번을 연주하는 거예요. 보통 페달 연주는 한 발로 많이 하시죠. twin 페달 사용하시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 더블 킥이라는 거는 16분음표, 32분음표처럼 좀 더 쪼개지고 빠른 음표들이 두 번 나열될 때 그거를 한 발로 두 번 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더블 킥은 리듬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fill-in에서도 어떤 lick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주를 또 하고 싶어 하시죠. 더블 킥을 연주하실 때 빠른 거라고 해서 무조건 빨리 연주하는 요령만을 터득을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음표와 음표들의 간격, 이게 어디에 떨어지는 건지를 정확하게 찍고 가줘야 되고요. 그러려면 좀 천천한 템포에서 좀 연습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지만 뭉개지거나 절거나 엉성하지 않은 그런 리듬들을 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페달에서 모양을 좀 보여드릴게요. 더블 킥을 할 때 발 모양이 공통적으로 쓰여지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힐이 up되고 down이 됩니다. 그러니까 힐이 up되고 down이 돼요. 그러면서 두 번의 소리가 납니다. 보통 8분음표 밟을 때는 이제 어떤 발 연주들을 할 때 우리가 두 번 밟으면 이렇게 밟게 되죠. 힐이, 그러니까 뒤꿈치가 두 번씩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는데 더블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기에는 효율이 없어요. 그래서 힐이 up하고 down하는 이 과정에서 두 번의 소리를 냅니다. 어떻게 하냐면 힐이 up될 때 한 번, down할 때 한 번, up할 때 한 번, down할 때 한 번 이렇게 두 번씩 소리를 내주게 돼요. 이거 어디서 많이 좀 익숙하지 않으세요? 제가 더블 스트로크 연습할 때도 그 두 번째 시간에 손을 up down 하는 걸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Up 할 때 한 번, down 할 때 한 번 치세요 라고 같이 저희가 이렇게 연습을 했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발에도 그렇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Up 할 때 한 번, down 할 때 한 번, up 할 때 한 번, down 할 때 한 번. 그러면서 발의 전체적으로 모양이 조금씩 사람들마다 달라지는 것이, 어떤 사람은 제자리에서 치는 것 같으나 역시나 힐이 up down 되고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약간 슬라이딩을 하죠. 이렇게 up할 때 뒤로, down할 때 앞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는 연주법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트위스트 하기도 합니다. Up 할 때 한 번, down 할 때 한 번. Up, down, up, down. 이렇게요. 발 모양은 사람들마다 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는 힐이 다 up, down 한다라는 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바닥에서 한번 연주 연습을 해보세요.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한번 여러분도 바닥에 이렇게 있으면 한번 연습해보세요. 자, 오른발을 뒤꿈치 살짝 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up 하고 down 하는 거예요. 다시 up, down. 한 번 더 up, down, up, down, up, down. 그냥 뒤꿈치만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게 아니라 밟고 밟아줘야 돼요. 밟고 밟아줘야 돼요. 밟고 밟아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Up, down, up, down, up, heel up, heel down, heel up, heel down. 네. 이게 바닥이다 보니까 많이 들리죠. 그리고 천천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들리죠. 실제로 연주할 때까지는 이렇게까지는 안 해요. 실제로 연주할 때 약간 이렇게 되죠. 네, 제가 토끼가 막 뛰고 있어요. 빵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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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이렇게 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맨바닥에서 하면 훨씬 더 힘들어요. 저기 페달에 가서 연주해야 더 편하게 연주합니다. 이 페달의 그 장력이 있잖아요. 당겨주는 힘들이. 그러다 보니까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페달 자체 밟는 거 자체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더블 킥마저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더블 킥에 먼저 욕심을 내지 마시고 기본적인 8비트, 기본적인 베이스, 리듬부터 한번 연주해보시고 더블 킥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페달에서 한번 연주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heel을 up하면서 한번 누르고 heel을 down하면서 눌러줍니다. 그쵸? Heel up, down, up, down, up, down. 한 번 더 해볼게요. 힐 드시고 up하면서 한 번, down하면서 한 번, up, down, up, 아이고, down, heel up, down, up, down. 자, 제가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제자리에서 연주했는데 요거를 한번 슬라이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또 많이 비벼서도 치거든요. 비벼서도 한번 쳐볼게요.
일단 바닥에서, 맨바닥에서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페달에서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리듬이랑 연주할 때, 어떤 fill-in이랑 연주할 때 이게 적용이 될 땐 빠르게 연주하는 걸로 하지 마시고 일단 천천히 해서부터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 더블 킥을 연주하는 거, 리듬에서 연주하는 거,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연습해야 할 거, 그런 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